성체 떴고요. 어, 다시 갤리선 꺼내야 되나 보다. 그러면은. 아, 꺼- 꺼내서 쫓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야, 저희 루루브 먼저 갈게요. 그냥 루루브로 아예 먼저 갈게요. 루루브로. 예, 먼저 성체 먹고 합시다. 와, 근데 피, 지금 다 한 시간짜리라고? 도착하면 이미 배가 있다. 혹시 착한 형님 거기 근처에 배 있, 많아요? 많아요? 어허. 여기도 지금 꽤 많거든요. 여기 피통도 꽤 많이 깠네. 슐츠 형 지금 주변에 사람 많아요? 슐츠 형 주변에 지금 사람 배 많아요? 아, 슐츠 형이래. 아, 옵시 형. 없어요? 음, 이거 굳이 우리 멀리 이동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. 저희 여기서 배 부셔지면 괜히 귀찮으니까 근처에 있으시다? 아니면은 성체딜? 아니, 갤리선 쏘고 있으시다, 우리. 지나다니면서. 저 앞에 지금 말랑 쪽 길드에서 갤리선 대고서 성체에 그냥 빡질 넣고 있거든요. 성체 피 이십 퍼센트? 네, 성체 터지기 직전이에요. 터졌다. 까비, 까비. 어떤 거요? 최적화? 최적화까지는 아직 안 돼요. 아, 투명배가 슬슬 시작됐네요. 슬슬 위치렉부터 투명배 난리 나고 있다. 이거 마를렌으로 유- 우리 꺾읍시다. 예, 왜냐면은 어차피 지금 마를렌 아무도 안 먹었고 옵시형 저희 근처에 있거든요. 음, 마를렌에서 부셔진다. 선착장 이동 아이콘 뜬다는데 나도 배 부셔지겠다. 예.
나 죽음. 전 레마섬 갑니다. 이거 저희 그냥 다 배 어차피 이거 원격 회수하고 하는 거 다 필요 없거든요. 제가 알기로. 그냥 갤리선 타고 갑시다. 루이바노 섬으로 갈게요. 저 이쪽으로 와주세요. 이쪽으로. 이거 핑핑핑. 이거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진짜 성체 싸움 해야 돼. 인원이 너무 없다. 아니면은 저희 방법 몇 개 있어. 하나는 성체 먹어서 노리는 방법이 있고, 또 다른 하나는 그냥 배 터트려서 싸우는 방법도 있습니다. 열 개, 열 개 배 붙어, 터트리면 되는 거잖아. 하시죠. 저희 이제 성체 부스로 갑시다. 저희 그냥 형 저 성체 쏘면 돼요. 그냥 성체에 빡딜 넣을 거예요 저희. 나머지 분들도 배 끌고 오는 대로 그냥 성체들 넣어주세요. 무조건 섬으로 가야 돼요. 섬으로. 어, 확실히 딜이 세긴 세다. 갤, 갤리선이. 이거 지금 저희 잠깐 대기해야 돼요. 형 쏘지 말고 대기. 쏘지 말고 대기. 막타님 대기. 쏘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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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지금 쏴야 돼. 나이스. 먹었어. 먹었어. 자, 이제 알아서들 노세요. 먹었어. 우리 알아서 놀아. 알아서 놀아. 먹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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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알아서 놀아. 방어요? 그게 뭐죠? 저는 충각밖에 모르는데요? 충각 써! 충각이 없어졌어? 그거 아니다. 충각 써. 충각 써. 어, 형씨. 내가 왕년에 충각 좀 조졌거든? 들어와. 버티는 거? 그런 거 몰라. 충각 쓰러 가자. 들어가자. 얍. 참고로 갤리선 딜이 중범선 딜, 중범선 딜하고 똑같아. 갤리선 한 발이 중범선 한 번 쏘는 거랑 똑같아요. 월드 맵? 와, 누가 스킬 써줬네? 감사합니다. 이거 아마 개맞네. 저희 우선 참여 보상 먹음. 어, 저거, 저거. 자, 이제 대놓고서 요 거북선 먼저. 거북선, 거북선. 나이스. 하나 터졌고. 죽었죠? 타, 타스, 타스? 가만히 있을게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디 계셨지? 여기 오신다. 아, 배 없이 뭐만 해도 돼요. 나 그래서 내가 용병, 용병 말고 그냥 부계정 가입해서 해상전 하고 싶은 사람 오라고 했잖아. 괜찮으니까. 이게 죽고 나서, 그러니까 배 터지자마자 알아서, 뭐죠? 저, 내 앞에 배가 없었는데? 저희, 스근하게 요 배 터트려 볼까요? 왼쪽에 있는 배? 왼쪽에 배 없나요, 혹시? 혹시 내, 내 눈에만 보이는 건가요, 이 배가? 아니요, 아니요. 요거, 에인 헤타르. 없어요? 아, 내 눈에만 보이는구나? 오케이. 그럴 수 있지. 내 눈에는 안 보이는데? 지도에는 보이나? 지도에도 안 보이네. 그럴 수 있지. 우리 이러면은 어디 갈 거냐면은 여기서 해상전 하는 게 그다지 의미가 없거든요. 저기 발베주섬으로 이동합시다. 우리, 우리는 성체 때리는 목적으로 하자. 우리 저 가운데 물음표 성체 때립시다. 물음표 성체 내가 봤을 때 일찍 끝날 것 같거든. 저희 성체 위주로 쏠게요, 그냥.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성체 여기 빨리 끝날 거야, 아마. 자, 성체 쏠 때 피 보시면서 저희 아직 안 쏠게요. 저희 안 쏠게요. 지금 쏠 준비하세요. 쏠 준비. 쏘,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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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이 지금 쏴야 돼. 나이스! <laughs> 아, 됐어, 됐어, 됐어. 어차피 타이밍만 잘 맞추면 돼. 근데 순식간에 터지는 걸 싫어야? <laughs> 피 순식간에 까이는 걸 싫어요? 어차피 나머지는 먹는 게 의미가 없고 지금 요 물음표 성체만 의미가 있어 보이거든요. 저희 지금 바로 앞에 있는 갤리선 쏠게요, 그냥.
옙. 그냥 갤리선 쏘는 게 나아요, 지금은. 저희 조금 전처럼 계속 성체 딜하다가 한 거점전 해보신 분들 아실 거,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면은 아예 쏘지를 마요. 그냥 기다리고 있어. 그러면은 적팀이 포 쏘는 걸 봐야 돼. 이십 퍼센트 정도면 지금 이 정도 길드가 만약에 우르르 쏘면은 순식간에 까이거든요. 그래서 적팀 포 날아가는 거 보고 그 사이에 비틀어서 쏴야 돼. 저희 또 정, 성체 때릴게요, 그냥. 성체 때려, 성체 때려. 우린 말뚝딜이야. 조금은 패치가 될 것 같은데 저희 잠깐 기다릴게요. 잠깐 안 쏠게요. 괜찮아, 괜찮아. 이미 날린 거 어쩔 수 없어. 잠깐 대기, 잠깐 대기. 아직, 아직, 아직 대기, 대기, 대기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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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그냥 쏴요, 이제 쏴요, 쏴요. 다 쏴요, 다 쏴요. 나이스! <laughs> 막타만 먹으면 돼. <laughs> 야, 저희 옆에 야, 알아서들 저 길드 갤리선 때 쏘면 됩니다. 나이스! 아, 수고하셨습니다! 푸른 전장 보상. 아, 오 단계 승전 보상 있네. 어, 우리 심지어 우리 오 단계 먹은 거야? 하, 정말. <laughs> 심지어 오 단계였어. 바다를 정복한 오 단계 승전 보상하고 푸른 파도 전리품 상자인데, 얘를 까면은 이 안에서 오억이 나오고 또 푸른 파도, 푸른 파도 전리품 상자가 또 나오네요. 그럼 결론적으로는 오억하고 그 다음에 깊은 바다의 현석 상자, 여기서는 마고리아 원석 떴고, 여기서 제일 좋으면 루살카 떠버리는 거구나. 일곱 개 깝니다. 와, 크론석, 아니 크론석이 아니지, 까마귀 주화 삼천 주화랑 마노스 목걸이 은검결 스무 개. 아, 이거는 지금 잠깐만요. 이거는 그냥 들고 있을 수가 없지. 장다리 성공. 진짜 좋은 배 하나도 필요 없어요. 그냥 갤리선 한 대만 있으면 되는 것 같아. 그래서 길드 차원에서도 솔직히 참여할 만할 것 같은데, 근데 이게 어제는 생각보다 위치렉하고 투명배가 별로 없었거든요. 근데 어제는 여덟 개 길드였고 오늘은 그거보다 훨씬 많았단 말이야. 이제 그거 생각하면은 이게 유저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렉이 더 심해질 거라는 걱정은 있긴 한데 우선은 괜찮아가지고 아마 우리 내일은 안 할 것 같고 모레 또 여차하면 또 할 것 같아. 내일 또 할까요? 네, 우리 길드 뭐 거점전이 주 목적인 게 아니다 보니까 뭐 끌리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또 그냥 갤리선 한 척만 있으면 될 것 같아. 중범선도 솔직히 필요 없는 것 같아. 네, 갤리선만 가고 그냥 중범선으로는 별로 상관이 없고. 어쨌든 수고하셨습니다.